V-sit crunch랑 Russian twist 같은 경우에는 동작이 좀 겹치는 게 있는데, 운동하실 때 허리를 약간 좀 말아주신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배에 힘 주시는 거 꼭 체크하시고 이 포지션에서 운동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손 살짝만 짚어주시고 그 상태에서 발 뒤꿈치 서로 부딪히고 무릎은 살짝 벌린 상태, 호흡 뱉으면서 올라가시고 호흡 마시면서 내려가는 걸로. 후 마시고 후. 이때 허리는 계속 말린 상태 유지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허리는 절대 펴주지 마시고, Russian twist 같은 경우에 똑같은 운동인데 똑같이 허리 말아주신 상태에서 양발 뒤꿈치 붙여주시고 무릎 살짝 벌린 상태에서 좌측 우측으로 회전, 혹은 여기 더 힘들게 하고 싶으시면은 다리 살짝 띄워주신 상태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호흡은 좀 편한 패턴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로 신경 쓰지 마시고 Russian twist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